반갑습니다. 저는 며칠 전에 풀약을 쳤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를 섞고 소금을 두 주먹 넣고 풀약을 쳤더니 이렇게 소멸이 잘 됩니다. 그런데 제초제가 안 간 곳에는 이렇게 새파랗죠. 그리고 여기 풀이 무성한 데는 이 제초제를 치도 풀이 너무 무성해서 밑에까지 잘 스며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제거를 시키고요. 그렇게 제가 지금 하려고 그러는데, 색다른 방법으로 편하게, 이런 데는 또 예초기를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삐딱이고 잘못하면 위험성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풀 베는 도구에다가 이렇게 이제 고무줄로 묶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사용하니까 아주 편하고 좋네요. 이제 이렇게 큰 풀들은 어느 정도 이제 조금씩만 이제 제거를 해주면, 뭐냐면 그 제초제를 칠 때 밑에까지 그 제초제가 스며들거든요. 그러면은 빨리 풀이 소멸되고요. 그러면 제가 큰 망초대, 이런 큰 풀들을 제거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허리도 덜 아프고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멀리까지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편안하고 좋습니다. 이 상태입니다. 이 정도만 제거를 해주면 이렇게 멀리까지 가요. 이렇게요. 보셨나요? 저 뒤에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살짝만 잡아 당겨도 이렇게 제거가 잘 돼요. 그리고 위험성도 없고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멀리까지 가잖아요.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제초 작업을 한다면은 풀이 이제 뿌리까지 전달이 되니까요. 작은 풀까지 이제 완전히 소멸되죠. 아주 쉽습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그냥 너무 쉽고 간단해요.
금방 이렇게 어느 정도 깔끔하게 됐죠. 이렇게요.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보니까 별거 아니지만 허리가 안 아파서 좋네요. 허리가 안 아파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풀약을 치게 되면 빠른 속도로 이제 풀들이 이제 소멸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별거 아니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